서울 외곽 한적한 주택가 골목길, 봄이 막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50대 중반의 여자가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낡은 운동화에 바랜 점퍼, 소박한 차림의 그 여자는 가끔 걸음을 멈추고 숨을 고르곤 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순희였습니다. 오늘도 당신을 찾아 걷습니다. 골목 끝에 다다랐을 때 낡은 담벼락 앞에서 순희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운동화 끈이 풀어져 있었거든요. 천천히 쪼그려 앉아 끈을 묶으려던 순희의 시선이 담벼락 옆에 머물렀습니다. 분홍빛 접시꽃 한 송이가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고 있었어요. 순희의 손이 꽃잎을 향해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닿지는 않았어요. 그저 공중에서 머뭇거릴 뿐이었습니다. 접시꽃. 바람이 다시 불자 꽃이 부드럽게 흔들렸습니다. 당신, 이 꽃 참 좋아하셨죠? 순희의 눈가에 미소가 번졌지만 그 눈은 깊은 그리움으로 촉촉했습니다. 여름만 되면 우리 집 담벼락에 심으셨죠. 날 닮아 제일 예쁘다고 하시면서. 잠시 그 자리에 머물던 순희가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다시 걷기 시작했어요. 이제 곧 만날 수 있을까요? 작은 여인의 뒷모습이 큰 길을 향해 멀어져 갔습니다. 봄바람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살짝 흩날렸습니다. 1940년대 후반 경상북도 영주의 작은 시골 마을. 논밭 사이로 구불구불 이어진 좁은 흙길에는 오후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고 있었습니다. 처음 당신을 본 건 7살 때였어요. 꼬마 소녀 순희가 혼자 그 길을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작은 보따리를 등에 메고 때때로 길가에 꽃을 보며 걷고 있었죠. 그런데 저 앞에서 누군가 신나게 뛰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꼬마 소년 하나가 손에 뭔가를 꽉 쥐고 달려오고 있었어요. 소년이 순희 앞에 딱 멈춰섰습니다. 숨을 헐떡이면서도 눈을 반짝이며 손에 쥔 것을 자랑스럽게 내밀었어요.
이거 봐. 엄청 큰 개구리지? 개울에서 잡았어?
개구리 한 마리였습니다. 순희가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어요.
으아! 뭐야, 그거? 무서워.
하지만 소년은 더 가까이 다가오면서 장난기 가득한 얼굴로 웃었습니다.
무서워하지 마. 안 물어. 보기만 해도 재밌잖아.
싫어요. 저리 가요.
순희가 돌아서서 뛰기 시작했어요. 소년도 개구리를 든 채로 웃으면서 따라 뛰었습니다. 들판을 가로질러 두 아이가 뛰고 또 뛰었습니다. 순희는 필사적으로 도망가려 했고 소년은 재미있어서 쫓아갔어요. 봄바람이 두 아이의 머리카락을 나풀나풀 흩날렸습니다. 그때는 정말 미워했어요. 맨날 저를 놀리기만 하는 못된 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순희가 작은 돌부리에 걸려 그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무릎이 땅에 닿으면서 살짝 까졌어요.
아야, 아파요.
소년이 급히 멈춰섰습니다. 손에 쥐고 있던 개구리를 조심스럽게 풀밭에 놓아주었어요. 개구리는 폴짝폴짝 뛰어가며 자유롭게 사라졌습니다. 소년이 천천히 순희에게 다가왔습니다. 아까까지의 장난기는 온데간데 없고 걱정스러운 얼굴이 되어 있었어요.
많이 아파? 피는 안 났지? 괜찮아?
순희는 울먹였습니다. 무릎이 아프기도 했지만 놀라고 화가 나기도 했거든요. 그때 소년이 자기 주머니를 뒤적거리더니 뭔가를 꺼냈습니다. 낡고 해진 작은 손수건이었어요. 아마도 어머니가 정성껏 만들어주신 것 같았습니다. 소년이 무릎을 꿇고 앉더니 아주 조심스럽게 아프지 않게 순희의 무릎에 묻은 흙을 닦아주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괜찮을 거야. 금방 아물 거야.
그런데 그날부터였어요. 당신이 더 이상 밉지 않게 된 건요. 그 작은 손수건으로 상처를 정성스럽게 닦아주던 소년의 따뜻한 손길, 걱정스럽게 바라보던 그 눈빛, 7살 순희의 마음에 뭔가 따뜻한 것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년의 이름은 민수였습니다. 몇 년 후 개울가였습니다. 이제 조금 더 자란 순희와 민수, 10살 정도 되었을 때였어요. 두 아이가 나란히 앉아 발을 개울물에 담그고 있었습니다. 여름 오후의 햇살이 물 위에서 반짝반짝 춤을 추고 있었어요.
순이야.
응?
우리 크면 말이야.
순희가 민수를 바라봤습니다.
신랑각시 하자.
순희의 얼굴이 빨간 사과처럼 빨개졌습니다.
바보.
하지만 순희는 웃고 있었어요. 그날의 약속, 정말 진심인 줄은 몰랐어요. 두 아이의 작은 발이 개울물 속에서 나란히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물결이 동그랗게 퍼져나갔어요. 몇 년이 더 흘러 순희와 민수가 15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마을 뒷산 언덕 위에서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 아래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15이 되던 해 당신은 저보다 머리 하나는 더 컸고 목소리도 한층 굵어졌지만 여전히 제 손을 잡을 땐 수줍어했어요. 민수가 조심스럽게 순희의 손에 자기 손을 포개습니다. 순희가 깜짝 놀라 쳐다봤어요.
순이야. 나 진짜야. 개울가에서 했던 말.
무슨 말이요?
신랑각시. 우리 꼭 하자. 정말로.
순희가 고개를 돌려 다른 곳을 바라봤습니다. 얼굴이 또 빨개졌거든요. 바보 같은 소리.
바보 같아도 상관없어. 나는 진심이거든.
순희가 민수를 바라봤습니다. 민수도 순희를 바라봤어요. 석양빛이 두 사람을 따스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날 알았어요. 이 사람이 제 평생의 짝이 될 거라는 걸요. 1949년 봄, 순희가 18, 민수가 20이 되던 해였습니다. 작은 초가집 마당에서 소박하지만 따뜻한 결혼식이 열렸어요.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 축하해 주었습니다.
순희는 하얀 저고리에 빨간 치마를 입고 민수는 깨끗한 두루마기를 입고 있었어요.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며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정말로 신랑각시가 되었어요. 당신 20, 저 18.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날이었답니다. 신혼집의 작은 방. 순희가 이불을 정성스럽게 펴고 있었어요. 민수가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순희야.
왜요?
고마워.
뭐가요?
민수가 다가와 순희의 손을 포근히 잡았습니다.
나 같은 사람한테 시집와줘서.
무슨 소리예요? 저야말로 고마운걸요.
두 사람이 서로를 꼭 껴안았습니다. 그때는 정말 몰랐어요. 이 행복이 얼마나 짧을지. 창밖으로는 밤하늘이 보였고 별들이 축복하듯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1950년 6월 신혼 1년째의 어느 아침이었습니다. 순희가 부엌에서 아침 준비를 하고 있었고 민수는 마당에서 땔감용 나무를 패고 있었어요. 여느 때와 다름없는 평화로운 아침이었습니다. 그해 여름은 유난히 더웠어요. 아침부터 땀이 흘렸지만 당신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세상이 다 제 것 같았어요. 순희가 밖으로 나와 민수에게 시원한 물을 건네주었습니다.
더우시죠? 물 드세요.
민수가 고맙게 받아 마셨습니다. 그러다 순희의 배를 바라봤어요. 조금씩 볼록해진 배였습니다.
순희야, 조심해야 해. 무거운 거 들면 안 되고.
괜찮아요. 아직 석 달밖에 안 됐는데요.
그래도 우리 아기 소중하잖아.
두 사람이 행복하게 웃었습니다.
뱃속에 작은 생명이 자라고 있었어요. 당신은 매일 저녁 제 배에 대고 이야기를 걸곤 했죠. 아빠 목소리 들리니? 하면서요.
같은 날 오후 마을 어귀에 사람들이 모여 웅성거리고 있었습니다. 민수와 순희도 그 무리 사이로 들어갔어요.
전쟁이 났다는구만.
북쪽에서 탱크들이 내려온다니까.
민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집으로 가자. 빨리.
민수가 서둘러 짐을 꾸리고 있었고 순희는 떨리는 손으로 옷가지들을 개고 있었어요.
여보, 우리 어디로 가는 거예요?
남쪽으로 가야 해. 여기 있으면 위험해.
같이 가는 거죠?
민수가 짐을 싸던 손을 멈추고 순희를 바라봤습니다.
당연하지. 당신 없이 어떻게 가겠어.
순희가 짐을 싸던 손을 멈추고 민수를 바라봤습니다. 그때만 해도 정말로 함께 갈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다음 날 새벽 마을 사람들이 짐을 지고 길을 떠나고 있었습니다. 민수와 순희도 그 대열에 합류했어요. 순희의 배는 이제 제법 부풀어 있었습니다. 피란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묵묵히 걷고 또 걸었어요. 며칠이 지나 강가에 도착했습니다. 사람들이 강을 건너려 했지만 배가 작아서 모두를 한 번에 태울 수가 없었어요.
여자들하고 아이들 먼저.
민수가 순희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순희야, 너 먼저 타.
싫어요. 여보도 같이.
괜찮아. 나는 다음 배 타면 돼.
안 돼요. 헤어지면 안 돼요.
민수가 순희를 꼭 안았습니다.
금방 갈게. 약속해. 저쪽에서 기다려. 꼭 찾아갈게.
정말이죠? 약속이에요.
약속이야. 우리 아기 낳아야 하잖아.
민수가 순희를 배 쪽으로 밀어냈습니다.
여보.
가. 빨리.
순희가 배에 올랐습니다. 배가 천천히 강을 건너기 시작했어요. 순희가 뒤를 돌아봤습니다. 민수가 강가에 서서 손을 흔들고 있었어요.
사랑해.
순희가 두 손을 뻗었습니다.
여보아.
배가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민수의 모습이 작아져 갔어요. 그때 강 건너편에서 큰 폭발음이 들렸습니다. 연기가 피어오르고 사람들의 비명 소리가 들렸어요. 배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순희가 비명을 지르며 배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배를 움켜쥐고 있었어요.
아.
그때 순희는 느꼈습니다. 배에서 느껴지는 찢어지는 듯한 통증을. 그때 알았어요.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순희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져갔습니다. 그게 당신을 본 마지막 순간이었어요. 며칠 후 북쪽 어느 마을의 피난민 수용소. 순희가 창백한 얼굴로 누워 있었습니다. 옆에는 나이든 아주머니가 앉아 있었어요.
아이를 잃었어요.
순희의 눈에서 소리 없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미안해요. 배가 너무 흔들려서.
순희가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입을 열려 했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우리 아기. 당신 닮았을 아기. 그렇게 보지도 못하고.
며칠 후 순희가 혼자 강가에 서 있었습니다. 건너편을 바라보면서요.
아기도 없었어요. 당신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바람이 불어 순희의 머리카락을 흩날렸습니다.
당신 살아계세요? 저 혼자예요. 아기도 없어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죽을 수는 없었어요. 당신이 언젠가 저를 찾아오실 거라고 믿었으니까요.
시간이 흘렀습니다. 하루, 일주일, 한 달. 순희는 매일같이 강가에 나갔습니다. 건너편을 바라보며 기다렸어요. 석 달, 6개월, 1년. 여전히 나갔습니다.
저 여자 미친 거 아니야? 매일 강가에서 뭘 기다리는 건지.
순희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저 기다릴 뿐이었어요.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어요. 괜찮았어요. 미쳐도 당신을 기다릴 수 있다면. 1953년 정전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났지만 나라는 둘로 갈라지고 말았어요. 순희가 강가에 서 있었습니다.
이제 철조망이 쳐져 있고 군인들이 지키고 있었어요.
물러나시오. 여기 올 수 없어요.
순희가 철조망을 붙잡았습니다.
저기요. 저기 남쪽에 제 남편이 있어요. 찾아주세요.
물러나라니까요.
순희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철조망에 이마를 대고요.
당신, 당신, 어디 계세요?
그날 알았어요. 이제 정말로 다시는 만날 수 없을 거라는 걸. 순희가 작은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짐 속에서 무언가를 꺼냈어요. 낡은 사진 한 장. 결혼식 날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순희가 사진을 가슴에 안았습니다.
당신, 미안해요. 우리 아기. 제가 지키지 못했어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당신 닮았을 아기. 제가 못 지켰어요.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기 있어요. 살아있어요. 당신도 살아계시죠?
그때부터 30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